안녕하세요. 생강. 오늘 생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을 할 건데, 생강이 몸에 좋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생강이 꼭 몸에 좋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아셨나요? 네, 그래서 오늘은 생강에 대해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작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 생강이 도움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해가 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유르베다 전문의 백두산이고요. 저는 지금 현재 인도에서 아유르베다 의사로 근무하고 있고 박사 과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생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오늘 해보기 전에 먼저 한 가지만 소개를 드리면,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간 특강을 매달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8월, 9월, 10월이 수면을 주제로 특강을 진행을 합니다. 특강은 매월 2시간 정도의 분량으로 진행을 하고, 8월 24일, 내일이죠. 일요일에는 수면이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한 3분의 1 정도는 잠을 자고 있는데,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나는 왜 잠을 자는 거고, 내가 잠을 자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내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먼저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수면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러면 수면이란 것을 먼저 이해를 하고 왜 그런 문제가 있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함께 나중에 이해를 하면 훨씬 적극적인 우리가 해결책을 진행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먼저 수면이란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어떠한 일들이 우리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대 의학적인 과학적인 그런 연구들과 함께 아유르베다적인 부분도 우리가 함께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9월에는 여러 가지 수면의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현대적인 부분 그리고 아유르베다적인 부분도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여러 가지 수면 문제에 대한, 수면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연구들도, 다양한 연구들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10월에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역시나 현대적으로 많이 알려진 해결책, 그리고 아유르베다적으로 또 접근할 수 있는 해결책을 다 한번 살펴보고 어떤 해결책을 자신이 할 수 있는지, 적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있을 수면 특강에서는 개개인의 내 현재 지난 한 달의 수면 상태가 어떤지 그런 수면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수면 검사도 함께 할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지금 유튜브 라이브 나가는 유튜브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곳에서 한번 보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생강에 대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은 진저라고 하죠. 그래서 이 진저라는 말이 슈릉가웨라라는 산스크리트어에서 유래를 했는데, 슈릉가는 뿔 모양을 나타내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메라는 뿌리를 의미해요. 그래서 뿔처럼 생긴 뿌리다 라고 해서 진저, 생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처음 이제 기원을 해서 재배를 시작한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 이때까지만 해도 인도에서도 약용으로 많이 거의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 기원 후 1세기 그 정도에서부터 인도와 아랍권 국가에서 이 생강을 식용으로, 아니 요리에 함께 사용을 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그 무렵에 이렇게 식용으로도 함께 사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려 현종 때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부터 재배가 되고 있었던 기록이 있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생강이 꽤나 오래전부터 재배가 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 기원전 1세기 아랍 상인들에 의해서 전해지기 시작해서 9세기에는 프랑스, 독일 향신료로 보급이 되고 본격적으로 한 11세기 정도부터 유럽에 많이 이렇게 전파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생강은 수분이 많아서 잘 상하니까 건조시켜서 유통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생강은 우리나라 음식에 거의 빠지지 않고 많이 들어가죠. 특히나 고기나 생선 이런 요리를 할 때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비린내를 없애기 때문에 많이 쓰죠. 파나 마늘과 함께. 그리고 생강을 설탕에 재워서 편강으로 만들어서 쓰기도 하고, 아니면 생강가루를 수증기에 증류해서 얻어지는 생강유라든지 생강차, 아니면 생강엿 등으로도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의학, 한방에서도 생강을 중요하게 약으로 많이 쓰죠. 한방에서 보면 자, 유튜브 히타유 아유르베다 채널로 오시면 제 PPT를 함께 보여드리면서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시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방에서 매운맛으로 이야기를 하고 약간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주로 폐나 비장, 위장 질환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를 튼튼히 하고 토하려고 할 때 이것을 가라앉혀주는 작용, 기침과 딸꾹질을 멈추게 하고 식욕 증진과 약의 맛을 좋게 하고 음식과 약을 흡수를 돕고 위를 따스하게 해주는 작용 등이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유르베다에 대한 설명을 할 텐데 아유르베다에는 생강의 설명이 두 가지가 나뉘어요. 마른 생강, 슌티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르지 않은, 그대로 바로 뽑아서 말리지 않은 생생강 있죠. 아르드라카, 다른 이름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른 생강 같은 경우에는 맛은 매운맛이고요. 그리고 성질은 가벼운, 즉 소화가 어렵지 않은 기름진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성은 뜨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고 입맛을 돋우고요. 소화력을 증진하고 까파도샤와 와따도샤를 완화합니다. 이 경우는 우리가 까파도샤와 와따도샤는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차가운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런 아마와따라고 하는, 아마라는 게 우리 몸에 소화되지 않고 남아있어서 독소로 작용하는 그런 물질과 이 와따도샤가 함께 질병을 일으키게 되면 그것이 관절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붓는다든지 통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거를 현대적으로 비교를 했을 때 비슷한 증상에 있는 것을 보면 류마티즘 관절염 정도로 딱 같지는 않지만 증상적으로 하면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래서 아마왔다라는 질병을 치료하는데 이 마른 생강이 쓰이고요. 변비를 완화할 수도 있고 변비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목소리에 좋고요. 구토, 호흡곤란, 복통, 심장질환, 복부 팽만, 그리고 여러 가지 와따 도샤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는 질병들, 흔하게는 관절 통증 같은 것들, 관절염 같은 것들도 와따 질환에 속하죠. 이런 것들을 치료하는데 이 마른 생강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생강을 보면 역시나 매운맛이 있고요. 그런데 무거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즉 마른 생강과 생생강은 생생강 같은 경우 무거운, 즉 소화를 하기에 조금 어려움이 있고, 마른 생강은 소화를 하기에 상대적으로 비교했을 때 조금 더 용이하다. 그리고 이 날카롭고 강한 성질이 있습니다. 생생강은. 그리고 건조하고요. 마른 생강은 어땠어요? 기름졌죠. 그리고 특성은 뜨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작용을 보면 역시나 와따도샤와 까파도샤를 완화할 수 있고요. 무른 변을 보게 하고 소화력을 증진하는 등 비슷한 작용을 할 수 있거든요. 마른 생강과. 그래서 여기에서 이 차이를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한 가지 예를 좀 설명을 드리면, 어떤 분이 제가 이제 상담을 했던 환자 중에 심한 변비를 가지고 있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이 소화관이 건조했고 그리고 소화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변비가 자꾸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생생강을 이제 보통 생강을 우려서 생강차로 마시거나 생강물을 마시는 것은 우리 문화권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소화에 좋다는 것도 대부분 알고 계실 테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런 생생강을 우린 물을 마셔도 변비가 나아지지 않고, 그리고 소화를 하는 데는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 변비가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오셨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히스토리를 쭉 체크를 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 생생강 말고 이 마른 생강을 타서 뜨거운 물에 마른 생강을 타서 마시는 거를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뒤에 이제 배변을 잘 보기 시작을 했는데, 이때가 이 병원에서 배변을 볼 수 있게끔 변비에 좋다는 이런 약 같은 것도 다 먹어보고 했는데도 변비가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 마른 생강을 씀으로 인해서 소화를 잘 하면서 배변이 일어나게 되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마른 생강 같은 경우는 가볍고 기름지죠. 그리고 생생강 같은 경우는 무겁고 건조하단 말이죠. 근데 그 환자는 어땠어요? 그 몸 상태가 건조하면서 소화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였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렇게 변비가 유발이 된 상태로 이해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생생강은 물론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를 돕지만 이 자체가 이미 소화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도 부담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이 자체가 건조하기 때문에 변비가 있고 소화력이 떨어지고 건조한 상태에서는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어때요? 마른 생강으로 했을 때는 이게 상대적으로 훨씬 소화가 가볍고 쉽고 그리고 기름지기 때문에 소화를 좀 더 도우면서 이 배변이 잘 될 수 있게끔 효과적으로 작용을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이 마른 생강과 생생강의 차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한 가지 예로. 그래서 우리가 같은 생강일지라도 이 마른 생강의 성질과 작용을 제대로 이해하고 생생강의 성질과 작용을 이해한 상태에서 그 사람의 몸에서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하고 어떻게 작용을 해야 되는 게 더 효과적인지를 보고 그것을 골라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선택적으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아야 되는 것은 생생강을 먹으면 좋지 않은 경우가 또 설명이 됩니다. 피부질환, 꾸슈타라고 하는, 그리고 빤두라는 질병이 현대적으로는 빈혈과 비슷한 증상을 갖고 있어서 빈혈이라고 이제 적어놨고요. 그리고 락타피타, 출혈성 질병, 위쪽, 아래쪽 여러 부분에서 출혈이 일어나는 이런 질병들, 궤양, 열병, 열감, 열감에는 속이 쓰리다든지 신물이 올라온다든지 역류성 식도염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도 열감에 포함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름이나 뜨거운 여름, 그리고 가을에는 이 삐따도샤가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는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삐따도샤, 우리 몸 안에 있는 삐따도샤와 그리고 그로 인해서 락타다투, 우리 몸에서 혈액과 견주어서 볼 수 있는 이 삐따도샤와 락타다투라고 하는 부분에 문제가 생겨서 생길 수 있는 이런 질병들의 경우에 생생강을 먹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생생강의 경우에는 지금 날카롭고 강하고 이런 성질이 있고 뜨겁고 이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른 생강에 비해서 생생강이 좀 더 강하고 날카롭고 이런 성질들이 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삐따 도샤, 열이 많고 그리고 락타 다투, 우리 몸의 혈액에 문제가 된, 그래서 삐따 도샤라는 것과 우리 몸의 혈액과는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이런 질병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런 생강을 사용을 하는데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계절적으로는 여름에는 굉장히 뜨겁잖아요. 뜨거울 때 이 뜨거운 생강을 많이 쓰게 되는 것은 좋지 않고요. 그리고 가을에도 삐따도샤가 증가해서 넘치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 생생강을 쓰는 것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더 예를 들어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삐따도샤에 대한 관련해서 문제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도 가장 먼저 느끼는 증상은 뭐냐면 속이 쓰리기 시작해요. 어떤 음식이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특히나 이렇게 생강이라든지 이전에 설명했던 머스타드라든지 뜨거운 특성을 가지고 있는 물질들을 음식에서 과하게 쓰게 되면 오히려 소화를 증진하는 것보다 방해를 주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속이 쓰리고 이게 더 심각해지면 신물이 올라올 수도 있죠. 네, 그런 방식으로 이렇게 그런 분들은, 그리고 몸에 열이 굉장히 많아서 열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이런 분들은 특히나 생생강을 과하게 쓰지 않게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외에 오히려 이제 손발이 굉장히 차고 소화력이 떨어지는데 이러한 열감이라든지 속쓰림 이런 것들이 없고, 이런 분들은 생강을 쓰시는 것이 소화를 더 돕는 데 도움을 주죠. 소화를 증진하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은 생강을 쓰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몸에 열이 많고 그리고 소화가 잘 안 되는 그런 증상들에서 이 속이 뜨겁다든가 속 쓰림이 있다든가 이런 증상들이 많은 분들은 생강을 쓰는 데 있어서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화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 생강을 조그맣게 잘라서요, 약간의 소금을 뿌려서 식사를 하기 전에 이거를 잘근잘근 씹어서 먹고 나서 식사를 해주면 소화력을 증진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미각을 또 향상시키고 혀와 목 쪽을 깨끗하게 해주면서 이제 우리가 먹는 음식을 잘 맛을 느낄 수 있게끔 도와주고요. 혹은 소화가 잘 되지 않을 때 생강가루 3분의 1에서 한 반 티스푼 정도를 물을 끓인 물에다가 타서 식사를 하는 중간중간에 마셔주는 것이 소화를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도 역시나 이렇게 속이 쓰리거나 뜨거움의 문제가 되지 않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만 그러신 분들에게는 이러한 것들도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어요. 혹은 더 속이 쓰리거나 뜨거운 증상들을 일으킬 수가 있고, 그리고 뜨거운 생강차에 꿀을 많이 타서 먹는데 이런 경우는 꿀이 뜨거운 온도에 노출이 되는 게 좋지 않기 때문에 뜨거운 생강차에 꿀을 타서 마시는 것은 좋지 않다. 이거는 아유르베다적인 상식으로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펍메드에 이런 생강에 대한 연구를 살펴보면 4233가지 정도의 연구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생강에 관련된 연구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중에서 몇 가지만 살펴보면 생강의 이 효능과 안전성, 어디에서의 안정성이냐면 골관절염, 이 안정성에 대해서 임상적인 연구를 좀 살펴보면 생강이 이 관절염 치료에 있어서 적당히 효과적이며 비교적 안전했다라는 이런 결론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염증성 질환에서의 생강의 효과, 이런 논문도 있었는데 이 부분도 보면은 생강은 암 예방 및 보충 효과를 나타낼 수 있다. 또한 항암, 화학요법을 받는 경우 생강은 일부 치료 증상, 예를 들어서 메스꺼움을 완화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연구 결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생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유르베다적으로 생강을 봤을 때 마른 생강과 생생강이 어떻게 다르고, 그리고 그것들을 활용을 어떠한 경우에 마른 생강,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 생생강을 우리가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도 좀 살펴봤고, 그리고 어떻게 생생강을 활용해서 소화력이 좋지 않을 때 혹은 마른 생강가루를 활용해서 소화력이 좋지 않을 때 활용할 수 있는지 또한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타유 아유르베다 아카데미 월간 특강 매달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 한 2시간 정도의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고, 8월, 9월, 10월은 수면을 주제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8월은 내일이죠. 8월 24일 일요일 저녁 8시 수면이란 무엇인가 해서 수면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 그리고 수면 상태, 개인적인 수면 상태를 체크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9월 28일 일요일 저녁 역시나 같은 시간 저녁 8시에는 수면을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 어떠한 문제들이 일어날 수 있고 어떠한 방식으로 이러한 것들이 생겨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10월 26일에는 이러한 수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현대적으로 그리고 아유르베다적인 해결책들을 같이 생각해보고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히타유라이브 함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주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